아이씨. 안녕하세요.
오늘 운전 저 강습.
아, 운전 배우러 오신 분 맞습니까?
네.
대, 들어오시면 됩니다.
아, 선생님 맞으세요?
네, 제가 운전 오늘 가르치기 전 첫 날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최승필 씨 맞으세요?
아, 네네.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저 이제 스무 살입니다.
아, 스무 살이시구나. <laughs> 저보다 어리시네요.
아, 아, 네.
늦은 나이에 운전을 배우러 오시느라 고생이 많으셨습니다. 다들 열아홉 살 때 따는데 최승필 씨는 너무 늦게 지금 따시는 거예요.
네. 아, 네.
오늘 제가 운전을 가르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운전할 줄 아시나요?
아니, 못하니까 배우는
지금 따려는 이유가 뭐죠? 운전면허를?
운전하려고요.
뻔하지 뻔하죠. 대학생 돼가지고 여자나 꼬시려고 차 사가지고.
아니, 그게 아니라 그냥 부모님이 저한테 이거 하라.
아, 됐습니다. 됐습니다. 이제 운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최승필 씨,
저 혹시 선- 선생님, 근데 제가 여, 여쭤보고 싶은 게 있는데,
스무 살. 잠시만요. 아직 제가 개인정보 확인 중이니. 사는 지역이 어디시죠?
그, 그게 필요한가요?
다 개인정보는 원래 운전 연습할 때 다 필요한 겁니다.
아,
최승필 씨가 아니고 대리가 와서 할 수도 있으니까 제가 미리 알아보는 거니까 묻는 말에 대답을 해주세요.
아,
저는 지금 장난하러 온 게 아닙니다.
아, 네, 저도 장난하는 게 아닌데, 선생님이 장난치는 것 같아가지고.
나가세요.
네? 아, 그럼 저 다른 선생님한테 연락드리고.
다른 선생님은 없어요. 저만 있어요.
그냥 여기서 안 배울게요, 저 그냥.
겉멋만 잔뜩 들어가지고 이렇게 운전면허를 하면 집에서 잠이나 자세요.
겉멋이 아니라
이렇게 하기 이런 마음으로 하실 거면은. 사는 지역이 어디시냐고요?
서울이요.
서울 사람 같이 안 생겼는데 서울 사람.
아니,
운전을 하기 전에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안전벨트를 차야 됩니다.
맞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정말 운전할 준비가 다 되어 있으신 걸로 확인하고 제가 운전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안전벨트 매세요. 시동 걸지 마세요.
시동이 걸려 있는데요.
끄세요.
아,
이 정도면 반은 성공한 거나 마찬가지. 차를 세울 때는 P, P,
카드를 삽입하여 주십시오.
예.
P, P가 뭐죠?
어, 파킹.
R.
R, 빡, 빠꾸.
후진입니다. 빠꾸 이런 단어는 안 좋은 말들이 다 우리나라 들어와서 한 거니까 쓰시면 안 돼요.
아, R이 그럼 무슨 약자인데요?
후진이에요, 후진.
그러니까 약자.
후진이라고요. 일단은 운전하기 전에 안전벨트를 착용하시는데 후진이라고요, 후진!
아니 선생님 이거 R 알려주세요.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와, N은 중립입니다.
N은 선생님 뭐예요? 저 궁금한.
중립.
그러니까 이 첫 약
중립! 하자는 대로 하세요. 말 듣고 하지 마시고, 저는 선생님이고 당신은 오늘 운전을 배우는 학생입니다. 저 나이 스물한 살이에요. 학생님보다 제가 한 살이라도 많다고요.
한 살밖에 안 많은 거 아니에요?
한 살 밖에라니, 한 살이면 하는 게 땅 차이.
아, 꼰대네요.
와이퍼 점검을 먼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와이퍼는 뭐
와이퍼는 가장 중요한 차의 역할 중에 하나입니다. 최승필 씨가 운전을 하시다가 비가 오면 어떡할까요?
와이퍼라고 이렇게.
필기 시험을 어떻게 통과하신 겁니까?
아, 필기는 이런 게 안 나오죠.
필기에도 여러 작동법들이 다 나오는데 최승필 씨는 지금 필기를 뭐 컨닝하셨나요?
저 공부해서 본 거예요.
공부 되게 못하게 생겼는데 공부를 해서 필기 신기는 통과했나 보네요.
선생님 근데 아까부터 이렇게 시비를 거시는 거예요.
시비 안 걸었습니다. 그냥 이 강의 시간에 차가운 운전 이런 분위기를 제가 올려보고자 조크
<laughs>
조크 한 겁니다. 조크.
네.
그렇게 한번 해보시죠. 그렇게 하면 싸움이 납니다.
감사합니다.
잘했습니다. 깜빡이. 이게 어디 깜빡이죠?
아, 왼쪽이요.
좌측 깜빡이.
네, 좌측 깜빡이.
누가 어디서 왼쪽 깜빡이라는 단어를 씁니까? 좌측 깜빡이. 좌측 깜빡이입니다.
왼쪽이랑 좌측이랑 같은 그 방향.
좌회전이라고 하시나요? 왼쪽 후전이라고 하시나요?
좌측 깜빡입니다. 제가 그냥 도로주행 받으러 온 건데 왜 이렇게 자꾸 이런 것만 알려주시는지 저는 좀 이해가 안 가서 그러는데.
여기 최승필 씨가 운전 굉장히 만만해 보시는 것 같은데 이 도로는 지옥이에요.
아.
최승필 같은 사람이 운전을 하게 되면 도로가 꽉꽉 막히고 도로는 마비가 되고 말 거예요.
그러니까 도로 주행은 언제 하는?
잠시, 잠시만요. 지금 크락션 울리라고 하지 않았는데 그래서
아, 그냥 짜증나가지고요. 계속 시비 거니까 짜증나게.
시비 안 걸었어요.
조용히 하세요. 짜증나니까.
조용히 하면 운전 어떻게 알려주나요? 당신 같은 사람이 술 먹고 운전하고 졸음 운전하는 거예요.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로.
아, 선생님 저 진짜 질문 하나 있는데 선생님 친구 없죠?
아주 친구 있습니다.
없어요. 제가 봤을 때 없어요.
친구 엄청 많아요.
하나 꼬라지 보니까 하나도 없게 생겼어.
<laughs>
아니, 죄송해요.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아,
아니, 제가 죄송해요. 예?
내가 친구가 있는데 친구가 자꾸 저를.
예. 죄송합니다. 도로주행 연수하러 왔는데 뭐라고 하시잖아요. 막 뭐 이거 모른다고 본인도 이거 알이 뭔지도 할 줄.
아, 후진 정말 기본이 안 돼 있으세요. 재생필 씨는 이럴 거면 필기시험 다시 보고 오세요.
아니, 아, 운전 안 해서 안 해봐서
가서. 왜 안 해보셨어요? 그러니까
운전을 지금 하려고 지금 도로주행을 나온.
이 핸드폰 어플에나 핸드 컴퓨터 게임에도 운전 게임이 있고 한데 이거 공부 아예 안 하셨나요?
예, 죄송해요. 아니, 선생님 태어날 때부터 운전했어요?
네.
아이도 바로 완치도 않은 새끼가 씨. 아, 조용히 하시고 이거나 해.
씨발려 가세요. 씨발.
아, 이거나 해달라고요 그냥.
씨발! 예, 욕하지 마세요. 좋습니다. 저는 칭찬을 할 땐 칭찬을 하고 벌을 줄 때 벌을 줍니다. 지금 비가 오지 않는데 와이퍼 왜 이렇게.
아, 그냥 해봤어요. 나도 해보고 싶어서.
아니요, 이거는
아니, 그냥 해봤다고. 그냥 신경 쓰지 말라고. 그냥 빨리 그냥 도로 연수나 하자고요. 가요?
한번 맘대로 해보시죠. 저도 이 운전 연수하기 싫습니다. 당신 같은 사람은 그것만 만들어가지고 차만 좋을 생각, 좋은 것을 생각하고. 아!
너무 화가 나서 그랬어요. 죄송해요.
화 나면 사람 때리고 이렇게 사람 죽이고 하고 하면 미안하고. 안 그렇습니다. 방금 태성표 씨의 주먹을 제가 분석했는데 주먹이 하나도 아프지 않아요.
갈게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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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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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죄송해요.
이거 보세요. 운전을 하나도 모르니까 이렇게 제가 알려준 대로 했으면 이렇게 될 일도 없는데. 안전거리 유지!
예.
머스타 브레이크! 앞에 차 있잖아요! 진짜 운전을 운도 모르시는 분이 이렇게 운전하러 와서 하... 이렇게 해서는 최성필 씨는 십 년을 운전을 다녀도 운전면허를 딸 수가 없어요. 천천히 가세요! 버스가 오잖아요.
예.
조심해야 됩니다. Thank you 버스 thank you.
예.
엑셀 밟지 마세요. 앞에 방지턱도 있는데 멈추세요.
오!
자, 멈추세요. 내가 지금 똥이 마렵습니다. 천천히 출발하세요.
예.
이렇게 해서 운전면허 딸 수 있을 거야 생각하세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열심히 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잘 해야죠. 잘.
예.
열심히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제가 알아서 할 테니까.
앞에 보세요. 옆에를 자꾸 왜 보시나요? 운전하시는데.
예.
당신이랑 저랑 다 죽을 일 있습니까?
아, 죄송합니다.
우측 깜빡이를 켜시고! 우측이요! 좌측이잖아요, 여기는!
저 진짜 너무 무서워서 못하겠어요. 깜빡이 왜 안 끼시는 거죠? 제가 깜빡이 키라고 그렇게 말씀드렸는데.
네, 켰, 켰어요.
좌측으로 깜빡이, 좌측이요! 재능이 하나도 없으시네요.
아니, 저 처음 해봐서 그래요. 어, 저기 앞에 사람 있는.
사람이 있으면 멈춰야죠. 어, 멈추세요. 운전은 빨리 한다고 잘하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네.
모두가 안전하게 빨리 운전해봐야 도로에 의해 무법자밖에 더 안 됩니다.
네.
천천히 가세요, 천천히! 이거 빨리 다니고 하면 여자들이, 여자들이 멋있다고 할 줄 알죠?
아니요, 그게 아니에요.
전혀입니다, 전혀.
예.
어, 어. 여기 순댓국집 맛있습니다.
아.
엑셀 세게 밟지 마세요.
아, 어.
엑셀 세게 밟으면 알피엠이 확 올라가서 차가 고장이 되는 주 원인이 됩니다.
<coughs> 아, 이게 그, 그, 천천히 가시니까 제가.
운전도 못하면서 빨리만 갈 생각만 하시면 안 되죠, 당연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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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라 살살 밟았는데 이렇게 세게 나간 거라서.
조심! 조심!
예.
조심하세요!
알겠어요. 아니, 주시, 주시.
옆에 보지 말고 정면을 보세요.
아, 아니, 예.
운전하실 때는 핸들 잡으세요, 양손으로. 오늘 최승필 회원님 덕분에 저는 제명에 살지 못할 것 같습니다.
나네요. 아, 진짜 짜증나게 하시네요, 계속.
짜증이라고 하셨나요?
네.
짜증이 왜 나시죠? 모르는 것은 죄가 아닙니다.
아니, 그렇게 윽박지르면,
알려고 배우려고 하지 않는 것이 잘못입니다.
아니, 그렇게 윽박지르면 누가 좋아해요, 솔직히 말해서.
저는 윽박 지른 적 없습니다. 왜 방지턱에서 속도를 안 줄이시는 거죠?
아니, 안 주는 게 아니라 안 보여가지고 제가 죄송해요. 저 긴장해가지고 그래요.
긴장을 했으면 더 주의 깊게 봐야 되는데 더 주의 깊게 보지 않고
아, 진짜 왜 이렇게 네 옆에서 진짜 주저리 주저리 떠드는 거예요, 짜증나게.
운전을 운전을 너무 못 하시잖아요.
아니, 그게 아니라 저는 못하고 싶어서 못해요? 예?
네. 씨는 운전을 배울 생각이 없어요. 아! 아! 제 일부러 이렇게 하신다?
아이, 진짜 죄송해요. 아, 일부러 그런 게 아니라 저기 앞에 뭐가 있어가지고 피하다가 한 거예요.
앞에 아무것도 없었는데 제가 다 보고 있었는데
아, 있었어요. 선생님 뭘 봐요. 그 소리나 꽥꽥 지르고 있지.
저 같은 운전 고수가 있어서 운전에 눈치가 보이는 건 알겠는데 그렇게 하지 마세요.
아, 씨발 진짜.
십팔이라뇨, 십팔이라뇨, 이발. 알피엠이 올라가서 차가 고장의 원인입니다.
아, 그만 좀 알았으니까 그만. 뭐 몇 번 말해 똑같은 말을.
최승필 씨가 운전을 너무 못하잖아요.
아, 똑같은 말을 계속 하고 있잖아요. 진짜 짜증나게.
최승필 씨가 운전을 못해서 그래요. 최승필 씨가 운전을 못해서.
아씨.
운전을 배우러 온 복장도 그래야지. 겉멋 잔뜩 들어서 막 슬리퍼 신고 막 그랬죠. 그러면 안 돼요. 운전을 할 때는 운동화를 신고 운전을 해야지.
아이씨.
슬리퍼를 신고 운동, 운전을 하면은 발이 헛디뎌서 슬리퍼 벗겨지면서 교통사고의 원인이 됩니다. 아! 차를 왜 지으신 거예요?
아이씨. 나 다른 사람한테 배울 거니까.
욕하지 마세요, 씨발!
아이, 그, 내가 내 돈 주고 배우는 거지. 당신. 아우, 나 다른 사람한테 배울 거니까.
가세요.
아이, 아이씨, 아이씨.
최승필 씨 다시 타세요. 아저씨,
네, 너 눈에 띄지 마. 진짜 죽여버릴 거야. 친구도 없게 생겨가지고 병신아.
맹구 있어요.
친구 없잖아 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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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아니네. 아, 아, 아.
들어오시면 되세요. 오늘 운전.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들어, 들어오시면 된다.
아니요.
나이가 제가 더 많으니 좀 편안하게 제가 가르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진짜.
저 일단 개인정보 좀 알아보겠습니다. 뭐, 어, 오케이.
자,
저 스무 살이라 아직 이게 좀
그러니까 열아홉 살 때 다들 따는데 최승배 씨는 운전 안 배워도 안다고 뭐 하셨어요?
다시 해줘. 뭐 신상이라든지.
네, 제가 알아서 할 테니까 말 대꾸하지 마시고.
아, 그러니까 시, 시작하기 전에 해야 되니까.
네, 알겠습니다.
아직 아니에요. 안전벨트를 착용을 해야 됩니다.
잘 통과시 운전벨트 매시죠.
그러니까 약자.
후진이라고요. N.
아니, R 약자를 알려주시. <laughs> 선생님 아니네요.
와이퍼 점검을 먼저 해보겠습니다.
와이퍼를 점검.
왜 하냐? 즐거운 일 있으신가 보네요.
아니,
말에 토달지 마세요.
아이 씨발 머리 깎으니까 더 먹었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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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가 오는지 확인하고 가셔야지. 차가 이렇게 오고 있는데. 자, 멈추세요. 내가 지금 똥이 마렵습니다. 왜 웃으시는 거죠? 여기 왜 대시는 거죠?
어? 돌려야 거야. 야.
조심 조심.
계속 잔소리해. 뭐 앞에 봐라, 왼쪽 봐라, 오, 뭐 사이드 봐라, 뭐 이런 거.
네. 네.
슬라이트.